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스톰엑스 코인입니다. 좀 손, 수익 많이 보신 분들 계신가요? 제가 뭐 이전에 뭐 이거 세력 정보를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하게 다 날짜 맞춰가지고 매수는 일어나죠? 요거. 그래서 제가 요거 미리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아마도 지금은 보유하신 분들은 별로 없으실 것 같아요. 제가 정보를 받아보신 분들은 아마 그러셨을 거고, 지금 못 받아보신 분들은 아마 물리신 분들도 있을 거고 손실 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. 여러분들 전부 다 걱정할 필요가 없죠. 왜냐면은 추가적으로 상승을 더 할 거고, 여기 제가 좀 보완해서 좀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새롭게 들어오셔서 요거 받아보실 분들이랑 그리고 기존에 가져가셨던 분들도 요거 한 번 더 가져가서 한번 읽어보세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요거 세력 정보 계속 운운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요거 정보 이런 게 어딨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자료를 좀 다른 걸 좀 준비를 해봤어요. 그래서 일단은 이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 있죠? 그쵸? 여기입니다. 여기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톰이라고 딱 한 글자만 문자 딱 보내주시면 정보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. 백 퍼센트 무료죠. 제가 뭘 바라는 게 있나요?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냥 가져가시면 돼요. 꼭 받아보시고, 어, 일단은 지금 얘네 일단 자금이 조금 자금의 흐름이 좀 바뀌었어요. 그래가지고 추가, 추가가 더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목표가가 더 높아졌습니다. 근데 요것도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. 그죠? 그리고 지금 아마도 아이 무슨 코인 세력이 어딨어, 뭐 정보가 있어 이러신 분도 있잖아요. 제가 좀 기사 하나 보여드릴 건데 같이 보실게요. 자, 십구 일부터 뭐 가상자산 시세도 좀 부정으로 잡는다. 금융당국이죠. 당국에서 나오고 언론, 그리고 뉴스 매체, 영화에서도까지. 범죄도시 그거 보시면 나와요. 영화 이동휘가 연기했었죠. 이동휘가 영화에서도 이렇게 대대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이런 게 어딨냐, 정보가, 미공개 정보가 어딨냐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좀 그렇죠. 그리고 이 사람 보세요. 김남국 구십구 점 육 퍼센트 손실이래요. 더러운 놈들. 이 사람 누굽니까? 이 사람 누구죠? 누굽니까? 서울대학교 대학원 나와가지고 국회의원의 변호사, 그 더불어민주당 미래사무부 총장까지 했, 했던 사람이에요. 그죠? 구십구 점 육 퍼센트. 그죠? 세력들이 보고 비웃어요. 서울대 나오면 뭐합니까? 이렇게 세력한테 돈 그냥 갖다 바치고 있는데. 그죠? 여러분들 요거 진짜 너무 중요해요. 자기 머리만 믿고 매매하다가 작살나요. 저도 그랬죠? 저도 정말 작살이 났었죠? 그죠? 그러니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? 이 정보를 받고 나서부터, 알고 나서부터 신세계가 펼쳐졌다. 여러분들 받아보신 분들도 아실 거예요. 정말로. 의심하시다가 좀 용기 내서 보내셔가지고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보는 시야가 아예 달라지죠. 그죠? 아예 달라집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여러분들 공유를 드릴 거니까 이거 꼭 한번 받아보세요. 되게 중요합니다. 지금 혹시나 손실 중이시라도 걱정할 필요가 아예 없어요. 아예. 그래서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톰 한 글자만 딱 문자 보내주세요. 정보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로 그냥 무료, 백 퍼센트 무료죠. 아무것도 바라는 거 없죠. 절대 바라는 거 없습니다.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